네. 빵. 원래는 지금 이제 3코스를 갔었어야 했는데 벚꽃 시기에 맞춰서 6코스 오늘 걷기로 하고 이곳 맞춰서 왔습니다. 오늘 가야 할 거리는요, 총 18.2km인데 여기 석수역 2번 출구 앞이거든요. 2번 출구 앞 이곳에서부터 가양역까지 총 18.2km입니다. 지금 시각이 10시 반입니다. 예상 소요 시간은 4시간 30분인데 얼마나 걸릴지 오늘 아름다운 벚꽃 보면서 함께 걷도록 하겠습니다. 공기도 좋고 예쁜 꽃들이 너무 많아서 좋아요. 오른쪽에는 지금 노란 개나리도 있고 26cm 60대부터 하겠습니다. 걷더니 50대도 걷더니 40대도 걷더니 30대 21cm 걷더니 20cm. 야, 이거 모자가 벗겨지네요. 10대 15cm. <laughs> 10대 통과. <laughs> 허기가 져서 지금 간단하게 요기하고 그러고 다시 떠나겠습니다. 네. 와, 벚꽃 터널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벚나무 터널. 혹시 벚꽃 개화 시기를 어떻게 정하는지 아시는지요?
모릅니다.
그 서울 기상관측소에 가면은 그 표준목 기준이 되는 벚나무가 있거든요. 거기 한 줄기에 꽃이 세 송이 피게 되면은, 그 이상 피게 되면은 그때부터 개화 시기로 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해마다 이게 빨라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후 온난화의 영향이죠. 올해는 4월 4일로 정했습니다.
안양천 바로 둔치로 왔습니다. 옆에 안양천인데요. 오른쪽은 서울시, 왼쪽은 광명이에요. 지금 안양천이 지금 수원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의왕에서부터 한강까지 약 32.5km 되는 구간인데요. 이곳 주변에 벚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계속 와요, 계속. 무리 지어서 저기 돌고래쇼도 아니고 잉어쇼를 하고 있어요. 얘들아 안녕. 얘네도 봄나들이 왔나 봐요. 어디 있다 온 애들이야? 저기 봐요, 저쪽까지 지금. 와, 세상에 이렇게 많은 잉어떼는 처음 봐요.
이거 잉어예요?
잉어 같은데요? 여기 서울둘레길 부일역으로 가는 팻말이 있습니다. 0.6km, 600m 가면은 부일역이 있습니다. 스탬프를 찍고 이제 여기서 점심을 먹고 이제 후반부 걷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살던 아파트가 저쪽에 있으니까 추억이 새록새록합니다. 예전에 저기 안양천에 나와서 나들이 많이 했는데 아이들하고 인라인 스케이트장에서 인라인도 타고 또 자전거도 타고 강아지 산책도 시키고 그랬었는데, 아 진짜 세월이 무심합니다. 다시 이사 오고 싶다 여기. <laughs> 가족끼리 텐트를 치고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는데 너무 잘 아기자기하게 잘 가꿔놨어요. 꽃도 많이 심어놓고. 와, 너무 멋지다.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에요. 여기 안양천에 여러 번 나왔지만 이렇게 사람 많은 적 처음이에요.
다른 회사에서 그 자리가.
이 쑥이에요, 쑥. 아, 쑥에다가 쑥국 끓여 먹으면 좋겠다. 아, 이게 얼마 만에 이거 뜯어볼까, 이게? 자, 이거 봐요. 많이 자랐죠?
아이고, 반갑다, 핸드폰. 아, 쑥해다가 놓고 갈 뻔했어요. <laughs> 꽃잎이 흩날리고 있어요. 흰 눈이 내리는 것 같아요. 전 합수부가 저기 보이는 곳이죠? 네, 지금 여기가 안양천이고요. 저쪽 보이는 곳이 한강입니다. 안양천과 한강이 만나는 지역까지 왔습니다. 지금 석수역에서 약 15km 걸어왔거든요. 이제 가양역까지는 3km 남았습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염창동이에요. 강서구 염창동. 예전에 여기가 소금창고가 있었던 자리라고 합니다. 이곳이 바로.
소금 창고요.
네, 소금창고. 예전에 목동 살 때 여기 자전거 타고 많이 지나간 거 기억나요?
그렇죠. 그때 목동에서 나와가지고 안양천 따라서 한강 따라서 저기 아라뱃길 거기 자주 다녔잖아요.
네, 김포. 네네.
거기 맛있는 김치찌개집
<laughs>
지금도 하나 모르겠네.
아유, 거기 가고 싶다. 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반갑다. 이것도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꽝! 네, 잘 찍혔습니다. 네, 저는 지금 6코스 종점인 가양대교 남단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5시입니다. 오전 10시 30분부터 5시까지 약 6시간 반 걸렸는데요. 지금 18.2km 구간이기 때문에 약 4시간 반 소요되는 거리인데 저희가 식사도 하고 또 뭐 이것저것 벚꽃 구경도 하고 천천히 구경하면서 왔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렸습니다. 이곳은 한강과 안양천을 끼고 걷는 그런 코스이기 때문에 평탄해서 누구나 쉽게 걸을 수가 있고요. 뭐 등산화는 굳이 필요 없고 평상시 걷는 편안한 운동화를 신고 걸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